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제 한 주 <clears throat> 시작하고 계시겠죠? 별일 없이 별탈 없이 무사히 또 즐거운 한 주가 시작되길 기대합니다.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뭉치라고 합니다. 이름은 뭉치입니다. 현주께서 주신 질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뭉치가 떠난 지 벌써 1년이 된다고 합니다. 그곳에서 친구들과 많이 사귀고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두 번째로는 뭉치 그릇에 뭉치가 좋아하는 닭가슴살을 삶아 놓았는데 먹고 갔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엄마가 뭉치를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되게 간절한데 뭉치도 다시 엄마와 가족으로 와줄 마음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돌아오는 시기를 알려줄 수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너무너무 보고 싶고 그리워하는데 뭉치도 엄마를 많이 보고 싶고 그리워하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뭉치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너무나 맑은 눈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너무나 맑은 눈. 네. 언제 온 거야? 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저는 항상 여기 있었는걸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차분한 목소리. 네, 그리고 해맑은 미소가 너무 착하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네, 너무 착하다 이렇게요. 엄마가 남겨주신 여러 메시지들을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뭉치가 엄마 곁을 떠난 지가 벌써 1년이 되었는데 그곳 친구들 많이 사귀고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셔 라고 네, 전했습니다.
1년 전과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라고 합니다. 상황만 바뀐 것 같습니다. 여전히 나는 그대로입니다. 물론 친구는 생겼습니다. 그런데 친구와 노는 것보단 사람의 영혼과 어울리는 것이 저는 더 좋아요 라고 합니다. 뭉치 그릇에 뭉치가 좋아하는 닭가슴살을 삶아놨으니까 와서 먹고 갔는지, 네, 이렇게 질문을 주셨거든요. 우선 먼저 대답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보이는 건 두툼한 고기가 보였고요. 느껴지는 건 감사함. 네, 감사함이 가득가득 차올라오는 그런 감정적인 정보였습니다. 약간의 설명을 드릴까요? 이 상황에 대해서. 저는 지금 미래를 본 거예요. 간혹 미래를 보기도 하거든요. 교감 자체가 미래적인 것들이 다, 환생에 대한 정보가 다 미래적인 정보들이잖아요. 저는 지금 새벽 5시인데 아직 엄마가 주었는지 안 주었는지는 몰라요. 네, 그 밥그릇에 닭가슴살을 올려놨는지 안 올려줬는지 모르지만 아이에게 받은 정보는 그런 정보이기 때문에 영상에 남겨드리는 겁니다. 아직은 이루어지지 않은 것일 수도 있는데, 예, 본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뭉치는 그것을 보고요, 감사함을 느끼고 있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것을 꼭 먹어야 되는 이유는 없고 먹지 않아도 되거든요. 먹는 것 자체가 필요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너무 감사해하는 거예요. 그 마음, 엄마의 마음 씀씀이, 지금의 이 상황이 너무나 고마운 거예요. 저에게 음식을 차려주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단순하게 묻는다면요. 사망한 아이에게 간식을 놓아준다거나 49제 때 무언가를 해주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묻는다면 저는 100% 해주세요 라고 할 거예요. 저는 종교는 없거든요. 그렇다고 조상을 섬겨야 된다든가 어떤 그런 식의 제사 문화에 대해서 막 그렇게 강하게 생각하지는 않는데, 교감을 나눠보면서 아이들의 그 마음 상태를 느끼면 물 한 잔을 놔주든 간식 하나를 놔주든 아이들은 그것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네. 그걸 정말 먹는 것이 아니라 예전에 먹었던 기억들이 있잖아요. 그 기억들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맛을 보고서 그대로 아이는 다 느낄 수 있는 것이거든요. 먹어서 즐거운 것이 아니고 기억으로 먹는 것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온전히 그것을 다 즐길 수가 있어요. 예전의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감사함이 너무나 넘쳐요. 네, 감사함이 너무나 넘칩니다. 뭉치는 지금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엄마는 뭉치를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간절한데 뭉치도 다시 엄마와 엄마의 가족으로 와줄 마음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네, 기꺼이 제가 먼저 부탁하고 싶어요. 저를 찾아주세요. 저를 선택해주세요. 다시 돌아갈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선택해달라는 말은요, 다시 만나기를 선택해달라는 뜻입니다. 네. 아이가 다시 환생해서 돌아오는 만남을 그 선택을 하시면 돼요. 아이도 너무너무 원하고 있고, 네, 저를 찾아주세요 라고 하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그렇다면 언제 돌아오게 될까? 시기를 알려줄 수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바로 음성적인 정보로 들었고요. 이미지도 하나 있었는데요. 5월에 라는 음성 정보와 함께 별 중에서 그게 별인지 유성인지 모르겠지만 빛나면서 떨어지는 것을 봤어요. 5월에는 그래서 5월에는 아이가 임신할 수 있는 임신 기간이 될 거예요. 네, 5월에는 임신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그렇게 전해드릴 수 있어요. 한 6개월 남았겠네요. 지금 11월이니까. 네, 5월에는 아이는 땅에 내려올 것입니다. 강한 빛을, 내려오는 강한 빛을, 네, 봤습니다. 엄마는 아직도 뭉치가 너무너무 보고 싶고 그립다라고 하셔. 뭉치도 엄마를 많이 보고 싶고 그리워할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대답을 받긴 했는데요. 감정적인 대답이라 말로 옮길 수가 없어요. 마음이 먹먹함도 느껴지고요. 가슴 저림도 느껴져요. 애타는 마음도 느껴지고요. 표현하기가 너무 어려운 상태? 네, 그런 것들이거든요. 존재하지 않는 단어예요. 제가 말로 옮겨서 적어서 말로 옮겨야 되는데요. 존재하지 않는 단어를, 네, 존재하지 않는 단어이기 때문에 전할 수가 없어요. 제가 얼마나 보고 싶냐고요? 네, 적을 수 있는 단어가 없어요. 아이가 저에게 전해준 건요, 전해줄 수가 없어요. 전할 수 있는 말이나 단어가 생각이 나질 않아요. 얼마나 보고 싶어 하냐고요? 그런 단어가 없어요. 그거에 맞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아요. 네, 이 말은 아마 아무도 못 전할걸요? 제가 전할 수 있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뭉치가 너무너무 보고 싶다고 하셔 가끔 꿈에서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하셔. 네, 이렇게 전했습니다. 꿈에서 보면 저인 걸 믿으실 건가요? 내가 엄마와 아빠에게 갈 수 있는 모습은 많아요. 꼭 강아지인 나를 찾지 않아도 됩니다. 나는 공기로, 냄새로, 기억으로, 기쁨으로 가기도 합니다. 그 모든 것이 나입니다. 네, 아이에 대한 것을 보고 싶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이 아닌, 강아지의 모습이 아닌 것으로도 아이는 충분히 계속해서 옆에 있음을 알려주고 있거든요.
뭉치와 관련된 어떤 것이라도 보게 된다면 네, 그것이 뭉치다라고 보시면 거의 맞아요. 왜냐하면 뭉치는 시각적으로 보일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것으로 감지하고 느껴질 수는 있어요, 우리가. 그러니 어떤 형상으로만, 그걸 꼭 꿈에서만 만나려고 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왜 맨정신일 때 볼 생각은 안 하세요? 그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니까 이런 것들이 주변에 있는 것들을 통해서 느끼지 못하는 것이에요. 맨정신일 때도 아이가 왔음을 알아챌 수 있다라고 알면은요, 얼마든지 지금 말한 이 아이의 대답이 뭉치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기서부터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꿈에서만 고집하지 마시고요. 맨정신일 때도 네, 어떤 식으로든 알아낼 수 있어요. 느낄 수 있습니다. 꿈에서는 보는 데에 집중할 수 있고 꿈이 아닌 상태에서는 느낌으로 네, 알아챌 수 있어요. 어느 한 방향만 보지 마세요. 다시 꼭 만나자는 말, 그날이 꼭 올 거라고 믿고 있다고, 사랑한다는 말, 네, 전했습니다. 우리가 다시 만날 날은 멀지 않았습니다. 매우 가까워져 있습니다. 우주는 엄마와 아빠에게 아주 작은 시간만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절 오래 따로 두지 않으세요. 우린 다시 하나로 함께 할 것입니다. 믿지 않아도 됩니다. 당연한 것이니까요. 믿음은 필요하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이 말은 어찌 보면 모순 같은데요. 절대 모순은 아니에요. 네. 저는 물건을 우리 이 비유는 몇 번 들긴 했는데요. 택배를 시키면 택배가 꼭 올 거라고 믿음까지 필요하지 않잖아요. 당연히 올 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믿음을 가질 정도로 그러진 않잖아요. 이미 믿음이 쌓여 있기 때문에 당연하게 생각하잖아요. 주문하면 온다라고 당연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더 이상의 더 다른 더 강한 믿음은 필요하지 않거든요.
환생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뭉치가 얘기하는 환생은 네, 당연한 것이다 라고 하고 있거든요. 더 이상의 미움은 필요하지 않을 만큼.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해요. 네. 환생을 믿나요? 라고 하면 당연하죠 라고 얘기를 해요. 우리 아이를 만날 수 있나요? 라고 하면 저는 언제나 당연히 만날 수 있어요 라고 해요. 어떻게 아는지도 모르면서 당연하다고 해요. 저는. 네, 당연히 만날 수 있어요 라고요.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 더 많아요. 네. 선택의 문제입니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저는 그냥 핑계지만 전해받은 것을 전해드릴 뿐입니다 라고 저도 네, 그렇게밖에 이야기를 못해요. 제가 느꼈던 것들, 이런 마음을 여러분 견주께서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걱정을 안 하실걸요? 만날 때가 다 됐는데도 걱정하시는 엄마들이 너무 많으세요. 너무 많은 게 아니라 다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만날 때가 가까워졌는데 더 기쁘고 막 좋아해야 되는데 만날 때가 다 될수록 못 찾으면 어떡하지, 뭔가 잘못되면 어떡하지, 뭐 계속 이런 식으로. 네. 근데 당연하게 생각하면요, 그런 걱정할 일이 없거든요. 아, 만날 때가 됐구나, 그냥 당연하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만날 때가 다 돼서 당연하게 만나겠구나. 하지만 엄마들 때문에 저도 걱정을 해요. 엄마들이 너무 걱정을 많이 하니까요. 네. 저도 엄마들 때문에 걱정하지 제 스스로는 걱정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렇게 뭉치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잘 준비하셔서 5월달에 임신 정도 하면 여름 초입에는 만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영상을 꾸준히 보셨다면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이런 것을 알 수 있을 텐데, 우리 아기 영상만, 우리 아기 나오는 영상만 보고 다른 어떤 영상들을 안 본다면요, 많이 손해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실제로는. 네, 영상 안에는 정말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또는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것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준비를 하셔야 돼요. 모교원을 찾든지 펫샵을 선택을 하든지 아이를 어디서 만나게 될 거라는 것을 안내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로 와, 내가 여기서 기다릴게. 이런 식으로도 어떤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네, 그때 가서 갑자기 하려고 하면은 그래도 될 수도 있겠지만, 네, 많이 초조해하고 힘들어 하실 거예요. 그러기 전에 지금부터 미리미리, 네, 알아보시고 찾아보시고 하시길 하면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